자, 이제 시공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바닥이 이 주차 라인은 빨간색이고 안에는 회색, 그리고 포인트별로 빨간색을 조금 조금씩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넣어드리면서 까만색 바탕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자, 이게 이제 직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삐뚤어져 가지고 배 재단 다 깔끔하게 다 촘촘히 다 해가지고 맞춰드렸고, 아까도 설명시켜드렸듯이 조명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거든요. 완전 다 이제 여기는 인테리어가 끝난 상태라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딱 진짜 에이치엘 공일 바닥재인데, 이게 보통 씨 공일 바닥재 많이 해주시는데 여기는 이제 스팀 세차인데도 에이치엘 공일로 해주셨거든요. 근데 확실히 에이치엘 공일이 저 높이도 삼 센티미터고 또 크기도 크기 때문에 훨씬 더 단단해 보이면서 튼튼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훨씬 더 예뻐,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이제 마무리하고, 이 고객님이 이제 주차 라인이 여기 뭐 가늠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는 이 정도 하면은 충분하다고 말씀드렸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스타렉스가 있으니까 스타렉스를 안으로 넣어가지고 한번 어느 정도의 와꾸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스타렉스가 차가 거의 뭐 엄청 긴 편이잖아요. 근데 이게 딱 넣어보니까 이 사이즈가 지금 제가 주차를 딱 해보니까 딱 정확하게 딱 들어간 것 같거든요, 바퀴가. 네. 그래서 딱 정확하게 딱 들어간 것 같아서 사이즈는 이 정도면은 저희가 예측한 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테스트도 해봤으니까 이제 마무리하고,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까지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여기도 조명하고 바닥만 해드린 게 아니고 뭐 전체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여기 가, 가벽 페인트, 트렌치 이런 것도 다 해드렸거든요. 호스는 그냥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냥 해드렸어요. 이런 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하니까는 이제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만약에 뭐 인테리어 고민하시거나 뭐 어디 해야 될지 뭐 알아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희한테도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제 싸게는 해드릴 수 있거든요. 딴 데를 비교해서 뭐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지만은 저희는 이제 퀄리티 보장을 일단 고객님, 저희가 이제 다크몬스터라고 튜닝도 하잖아요. 제가 튜닝도 하는데 저희가 고객님 입장을 같은 업종이니까 일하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그걸 맞춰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 입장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한테 요즘에 많이 맡겨주시는 것 같고, 만약에 뭐 이런 인테리어나 벌집, 바닥재 뭐 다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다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. 안녕하세요, 디몬스입니다. 오늘은 충주에 있는 광택 스팀 세차 하는 샵인데 이제 오픈 준비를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인테리어를 더 맡기셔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이제 조명을 설치하러 왔거든요. 네, 기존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샌, 샌드위치 판넬이랑 지금 도장은 약간 다 조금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오늘은 조명만 달고 다음에 와서 바닥 한 다음에 전체적인 거 다 손 보면은 이제 끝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작업하러 와서 안에 보시면 이제 레이스웨이를 잡아가지고 내일도 벌집을 달고 그 테두리에다가 레일 조명을 달 거예요. 그래서 레이스웨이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, 이 작업이 끝나는 대로 저희가 벌집을 바로 조립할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바로 한번 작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.
자, 이제 조명 설치랑 레일 조명은 벌집 조명이랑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가운데 벌집 조명이 들어가고 양 테두리에 이제 레일 조명을 넣어가지고 이제 뭐 노란색, 흰색, 뭐 빨간색 뭐 지그재그로 이제 다 넣어가지고 광택하기에도 좋고 뭐 세차하기도 좋게끔 만들어 드렸는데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와서 이제 바닥재 작업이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여기도 이제 인테리어가 거의 하나가 또 끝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와서 이제 바닥재 깔고 나면은 전체적인 이제 한번 모습을 한번 또 영상을 찍을 거니까 그때 한번 또 보면 될 것 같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성격이 잘하는 게 맞아야 되는데.
저희가 저번에 왔을 때 조명을 다 설치를 끝내놓고 갔어요. 오늘은 바닥재 작업을 하러 왔는데, 여기도 저희가 이제 조명을 벌집을 달아드리고 이 큰 테두리로 레이스를 걸어서 이제 레일 조명을 달아가지고 이제 노란색, 흰색, 뭐 빨간색 이렇게 번거롭게 껴가지고 이제 조명은 이제 화려하게끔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화려하게 만들어 드리고 이제 옆에 페인트까지 해드리고 여기 홀 좀 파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홀 파드리고, 저거는 수도꼭지 하나 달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수도꼭지까지 달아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닥재 작업만 하면은 여기는 이제 끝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바닥은 이제 검은색에 뭐 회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섞어서 이제 깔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빨리 한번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
시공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바닥이 이 주차 라인은 빨간색이고 안에는 회색, 그리고 포인트별로 빨간색을 조금 조금씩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넣어드리면서 까만색 바탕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자, 이게 이제 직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삐뚤어져 가지고 배 재단 다 깔끔하게 다 촘촘히 다 해가지고 맞춰드렸고, 아까도 설명 시켜드렸듯이 조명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거든요. 완전 다 이제 여기는 인테리어가 끝난 상태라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딱 진짜 에이치엘 공일 바닥재인데 이게 보통 씨 공일 바닥재 많이 해주시는데 여기는 이제 스팀 세차인데도 에이치엘 공일로 해주셨거든요. 근데 확실히 에이치엘 공일이 저 높이도 삼 센티미터고 또 크기도 크기 때문에 훨씬 더 단단해 보이면서 튼튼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훨씬 더 예뻐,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이제 마무리하고 이 고객님이 이제 주차 라인이 요게 뭐 가늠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는 이 정도 하면은 충분하다고 말씀드렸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스타렉스가 있으니까 스타렉스를 안으로 넣어가지고 한번 어느 정도의 와꾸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스타렉스가 차가 거의 뭐 엄청 긴 편이잖아요. 근데 이게 딱 넣어보니까 이 사이즈가 지금 제가 주차를 딱 해보니까 딱 정확하게 딱 들어간 것 같거든요, 바퀴가. 네, 그래서 딱 정확하게 딱 들어간 것 같아서 사이즈는 이 정도면은 저희가 예측한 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테스트도 해봤으니까 이제 마무리하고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까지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여기도 조명하고 바닥만 해드린 게 아니고 뭐 전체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여기 가, 가벽, 페인트, 트렌치 이런 것도 다 해드렸거든요. 호수는 그냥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냥 해드렸어요. 이런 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하니까는 이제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만약에 뭐 인테리어 고민하시거나 뭐 어디 해야 될지 뭐 알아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희한테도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제 싸게는 해드릴 수 있거든요. 딴 데를 비교해서 뭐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지만은 저희는 이제 퀄리티 보장을 일단 고객님, 저희가 이제 다크몬스터라고 튜닝도 하잖아요. 제가 튜닝도 하는데 저희가 고객님 입장을 같은 업종이니까 일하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그걸 맞춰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 입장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한테 요즘에 많이 맡겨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여기까지 하고 만약에 뭐 이런 인테리어나 벌집, 바닥재 뭐 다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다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, 오늘.